아, 오, 이거 너무 예쁘다.
<laughs> 이쁘죠?
네.
<laughs>
역시 이거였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쁜데요?
네. 대박이죠? 썬팅도 잘 어울리고.
네, 아, 선택 너무 선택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이번에 상을 받아서 그래서 이제 유튜브 출고하시는 고객분들을 이제 좀 챙겨드리려고
축하드립니다. 아,
네,
골프백입니다.
감사합니다. 골프를
감사합니다.
네.
이 김에 쳐야겠네.
<laughs> 예, 맞아요.
원래 여자들이 벤츠를 더 좋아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제가 벤츠 e클래스랑 이제 5 시리즈랑 두 개를 다 시승을 하고 운전도 해봤는데 그 앉는 느낌이랑 밟는 그 모든 것들이 저는 BMW가 훨씬 좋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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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대박이다.
사실 완전 그 벤츠 별 하나 보고 저는 예전부터 벤츠 되게 사고 싶어 했었는데
네. 네, 네. 맞아요. 여성 고객분들이 유독 그 벤츠에 대해 더 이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BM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그 실내도 되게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또 시승을 해보니까 제가 좀 약간 잘 나가는 거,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핸들 안정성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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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는 어땠어요? 운전이?
벤츠는, 아, 근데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그 브레이크 밟았을 때 그 일반 도로에서 그 덜컹하고 걸리는 느낌?
네. 네네.
뭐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마일드한?
아, 아, 네.
뭐였더라? 어쨌든 뭐 제동 장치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너무 좀 탁탁 걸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그게 되게 싫었고, 그리고 차체가 BM보다 좀 낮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앉았을 때 다리 이런 거나 불편한 게 좀 더 컸어요.
아, 자세도 그렇고 쿠션감도 괜찮죠?
자세가 좀 불편했어요. 네, 쿠션은 이게 훨씬 낫고, 그리고 이제 좀 더 넓다 보니까 좀 넓은 거 좋아해가지고.
네. 잘 사셨어요, 진짜.
네.
이번에 저도 5 시리즈 느껴지는 게 타보면은 진짜 이전 세대보다 훨씬 좋아졌고 편안하고 장거리 갈 때도 되게 편해요.
음, 맞아. 근데 사실 그 안에 ambient 없었으면은 안 샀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이번에 저기, 아,
25년형에 이 ambient가 들어와서 사실 이거를 선택했지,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은 저는 저거 하나 때문에 많이 갈렸을 것 같긴 해요.
네. 약간 보석 박혀 있는 거지.
네, ambient 저게 너무 예뻐가지고 내부도 사실 뭐 꿀릴 게 없다 전혀.
네,
오히려 더 예뻐 보여가지고.
BMW 잘했네.
네. 그 앞에 이 콧구멍 불, 저 맨날 콧구멍이라고 부르는데 콧구멍 불 들어오는 게 사실 7 시리즈가 너무 <laughs> 예뻐 보여가지고 콧구멍 불 들어오는 게 남편한테 그거 얘기했다가 7 시리즈는 이제 어림도 없다.
<laughs> 예, 콧구멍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5 시리즈로.
맞아, 맞아. 이번에 요거 제 그릴 요거 저희 유튜브 보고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또 서비스로 넣어드린 건데, 예,
네. 아, 맞아요. 봤어요. 랩핑. 근데 랩핑 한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실물로 보니까.
너무 이뻐.
네.
근데 이게 이 흰색 선이 안 들어올 때는 약간 좀 붙어 있어가지고 좀 이상한가 싶었는데 또 밤에 보니까 매핑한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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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길에서 딱 만나 보셨어요?
길에 저 자주 봤어요. 그래서 좀 보여가지고.
아, 네. 너무 이뻐, 진짜.
어.
여성 고객을 또 잡은 게 진짜 BMW 이번에 잘한 것 같아. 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좋아하시겠다.
아, 오매불만 기다렸어, 맞아.
네. 이 썬팅도 진짜 이뻐요.
아, 엄청 까다롭잖아요.
네.
썬팅 뭐 무슨 뭐라고 하던데 뭐.
선셋.
아, 맞아요.
이것도 잘 선택하셨어요.
어?
충분히 말려서 내일 여셔도 돼요.
아, 아, 맞다. 이미 저희 작업을 오래전에 했으니까.
네, 네, 제가 보관 아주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음.
헌칠해, 헌칠해. 와.
차 완전 예뻐.
<laughs>
예뻐, 완전히.
와, 목하기 잘했다.
그치, 목하게 잘했지, 자기야.
화이트랑 진짜 거의 많이 나는데.
잘 사셨어요. 아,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네.
웃음이 입이 다물어지지 않네.
진짜 웃겨.
<laughs>
아까 사람 많아서.
제가 이쪽에 위치에 오셨으니까 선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어?
선물.
와, 오,
따라다라딴. 와우.
이거
네.
색이 주황색으로 바뀌는 거.
뭐야? 헉, 예쁘다.
네, 이거 에르메스잖아요. 에르메스.
와,
네.
와, 우리 이거 있다. 우산 두 개.
엄청 이쁘죠?
와, 우산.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요거는 제가 한번 좀 오픈해 드려 볼까요?
네. 이게 뭐야?
와, 화장실이다.
차에 관련된 거 다
이거 괜히 샀다.
아,
나 이거 샀는데.
쓰실 수 있어요. 사셨어요? 저 가져도 돼요?
그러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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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실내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laughs> 네, 맞아요. 실내.
실외 바퀴는 샀는데.
아, 바퀴형. 아.
죄송해요. 제가 가진다 그랬어.
와, 이거 그거 있다.
와, 있네.
<laughs> 네.
우와, 예쁘다.
오, 카드 키키스.
키케이스도 다 있고.
어, 그러네.
와,
그리고 핸드폰 충전이나 뭐 펜이나
우와, 우와, 이거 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다 있고.
이거, 그것도 있나? 아, 네가 선물해준 거 할 수 있나, 자기야?
네. <laughs>
아, 이게 다 있구나.
요거는 거의 이제 뭐 보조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어.
와, 제가 안 주실 줄 알았는데.
많아요. <laughs>
<laughs> 주셨네요. 워낙 혜택을 잘해주시다 보니까.
예, 충분히 많이 받으신 걸 느끼셨어요?
<laughs> 네, 당연하죠.
<laughs>
그래, 내가 와서 고생하셨다 했지.
제가 아까 그랬죠? 남편분 되게 꼼꼼하시고, 예.
어, 엄청 꼼꼼.
<laughs>
자기 엄청 꼼꼼하지.
우와, 이건 더 커.
이거는 이제 보시면 이제 쿠션하고
어, 이거 뭐지? 오, 와, 이거 좋다.
오, 쿠션이다. 오, 이거 그거다.
어, 그거 캐리어다.
캐리어.
레디백, 예, 작은 캐리어.
BMW, 오, BMW 캐리어다.
대박이죠. 컵도 있어요.
와, 와, 이거 좋다.
와, 예뻐. 우와, 좋다, 이거.
자기 컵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 컵, 집에 컵을
헉, 좋다.
아, 이거 유튜브 안 찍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모으고 있거든요.
어,
리액션 엄청 좋으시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와, 좋네.
저 더 해드릴 수 있는데 너무 오디오 울릴까봐.
아, 괜찮습니다.
이건 뭐예요?
<laughs> 이건 타이어 키트예요.
아, 너무
그리고 등록증하고 다 있고요.
네.
예쁘다.
그리고
왜 안 잡아, <laughs>
그냥 안 잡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우와, 이건 뭐예요?
뭐지?
그 딜러들이 많이 못 주는 이제 우산이에요. 되게 비싼
우와.
이게 우산이에요?
우산이에요.
이 우산이랑 다른 거예요?
달라요. 이 두 개 값이 이거 하나 있거든요.
아, 진짜요?
이거 뭔가 딱 봐도 뭔가 더 좋아 보인다.
네.
오, 경량 가볍다.
아, 자기가 그거 5만 원 주고 산 거 있잖아.
완전 5만 원 경량 우산 같은 건가 봐.
네. 경량에 고리까지 있어서 사모님이 이제 갖고 다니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사모님 드리려고 드린 거예요.
와,
<laughs>
와.
감사합니다.
다 되셨고, 지금 다행히 이제 밝을 때 좀 보실 수 있어서 외관 한번 딱 살펴보세요.
네. 오, 내려가는 것도 아주 우아하다.
네, 외관.
벤츠 그 경박스럽게 내려왔잖아요.
<laughs> 댓글 이제 <laughs>
아, 네.
아니, 썬팅
편집해주세요.
네, 편집하겠습니다.
괜찮다. 좋네.
되게 이쁘죠?
네. 썬팅 진짜 많이 되는데?
대박이죠? 여기 썬팅 작업 진짜 잘해요. 이게 어떤가요?
남편이 그것도 얘기하더라고. 서울에 있는 그런 뭔가
네.
맞아, 그릴.
네.
와, 이거 작업도 되게 좋네.
그릴이랑 이런 썬팅이랑 작업을 잘하는 데를 해야 된다.
네. 네, 맞아요. 엄청 잘했죠?
와, 그릴 작업 완전, 와, 최고다.
너무 예쁘다. 내 차야, 내 차.
<laughs> 그 썬팅이 원래는 미세하게 먼지라도 들어갈 법 하잖아요.
네.
사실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치만 되게 잘했어. 색감도 되게 이뻐.
색감이 되게 예쁘네. 이미 많이
그리고 이미 오랫동안 말려놓으셔가지고 내일 열어도 된대.
네.
와, 이 interaction 봐.
네.
인터랙션 카드 나 이미 얘기했어.
이야, 보라색 너무 예쁜걸?
아니 그리고 시트 자기야 모카하길 훨씬 잘했어.
이거 우드가 저 화이트랑 정말 구분 많이 했거든요.
브라운하기를. 여기 혹시 지금 화이트 있나요? 갑자기 궁금하다.
화이트 시트? 이따 혹시 가실 때 보실 수 있으면 한번 좀 찾아볼게요.
예. 마음이 흔들릴 것 같진 않지만 그냥 보고 싶어. 자기야, 네 차가 숨겨지지가 않는다.
두 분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
아, 사진이요? 그냥 사진 찍자.
네.
기념인데.
제가 찍어드릴게요.
못 찾겠네, 저는.
여기 보시면
아, 보면 여기부터?
여기 밑에
아, 다 안쪽에 있구나.
한 번, 두 번.
아,
네.
보넷 열 생각은 못 해봤네.
네.
근데 되게 조용하다, 엔진이.
네.
오, 멋지다. 엔진 완전 멋지다.
아마 본연이라는 사람 제가 처음일 것 같은데?
아, 열어봤지.
진짜 처음이에요.
아,
<laughs>
진짜죠?
진짜요?
네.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근데 뭐 보면 알아요?
아, 이거 닫을 때 알려드릴게요.
아, 네.
닫을 때 한 번만 더. 이거를 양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안 남겼어.
네. 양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딱 중간에 위치해서 여기서 조금 세게 이렇게 찍어야 돼요.
네. 네.
네.
와, 아이코닉 글로우 너무 예쁘다.
나 아주 잘 담아.
네. 이쁘죠? 외관 그래도 한번 더 보세요.
네.
왜냐면 집에 가셨는데 뭐가 발견됐다 그러면 이제 또 저랑 사이 안 좋아져요.
자기 열심히 봐.
<laughs> 유리막도 잘 해놨으니까.
네. 여기는?
유리막 작업하시는 분이 이렇게 깨끗한 차는 또 처음 봤다.
아, 정말요?
그 정도로.
여기만 오래 갔으면 좋겠다.
아, PPF가 들어갔구나.
네, 맞아요. 아, 그리고 하나, 이 점이 하나 어딨지?
네.
점이 요게 안에 먼지가 하나 들어갔대요.
네.
하다가.
아, PPF요?
네, PPF 안에.
아, 괜찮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거는, 요거 말고는 없어요.
네.
<laughs>
괜찮아요, 뭐.
네. <laughs> 자, 아까 오시기 전에 열심히 닦았는데, 예.
얘가 왜?
어떡해! 나 먼저 창문 조금 내려버렸어.
여셨어요?
어.
들어갔어요?
아니요, 들어가진 않았어요.
잠깐만요. 아, 제가 이런 것도 AS 해야지.
창문 내려도 되잖아.
응.
네.
들어가진 않았어요. 문제가 없겠죠? 잘못 눌러버렸어. 자칫 잘못하고.
괜찮아요.
그래?
지금 잘 말랐으니까.
아, 다행이다.
네.
문제 없겠죠?
네, 괜찮아요.
어, 뭔가 식겁했네. 나 아무것도 만지지 말아야겠어.
유난 이상 없네요.
괜찮죠?
근데 만약에 한지 하루도 안 됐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깨끗하다, 괜찮아.
지금은 진짜 상관없겠죠?
네.
이 안에 뭐 먼지가 있다.
네, 안에 먼지는 이게 살짝 쳐줘야 되는데 <laughs> 이게 아예 안쪽에도 그렇고 먼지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래요?
네. 네, 저희 한번 차 내려가서 좀 설정 잡아드리고.
오, 아주 예뻐.
<laughs> 진짜 웃기다, 자기야.
아니, 블루가 더 불이 들어오는 거네요?
맞아요.
아니, 블루가 이게 엄청 예쁘다니까?
오, 아, 그릴 wrapping한 거 너무 예쁘다.
네, 와, 그죠.
어, 진짜.
저한테 잘 사셨죠?
네, 최고입니다.
네, 너무 예뻐.
<laughs> 네.
아니, 나는 이 본닛의 이 wrapping이 우락부락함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스포티하지, 딱 느낌이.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또 밖에서 보니까 또 다 느낌 다르죠?
네, 진짜.
밖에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다.
저거는 뭐 꽂혀있는 건가?
뭐?
여기?
뭐가 꽂혀 있어요?
이건 뭐야? 아, 와이퍼야?
그거 와이퍼, 와이퍼.
네.
아, 와이퍼구나.
<laughs> 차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차는 어느 정도 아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정 잡아드리고 오늘 집에 빨리 가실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사모님은 뒤에 여기 이쪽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발대기 너무 아까워.
<laughs>
어.
이쪽에 그래도 한번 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우리 세트 누르고 1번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이게 뭐가 저장이 되냐면 핸들, 시트, 사이드 미러 세 가지가 세팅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다 아실 것 같아요. 그죠? 다 자동이고 도어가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수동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이드 미러 방향이잖아요. 운전석, 조수석. 트렁크는 누르면 열리고 닫을 땐 당기고 있어야 돼요. 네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쓰는 방법은 알고 계세요?
네, 요거 누르면 바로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너무 잘하십니다.
그게 뭐야? 나도 알려줘야지.
크루즈 컨트롤 이제 반자율 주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
반자율주행 이거 누르면 바로 시작돼.
네, 네 맞아요.
이게 좋더라고.
도와드릴게요.
네.
자, 살짝 여기 그 위에는 크게 보실 건 없고요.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 가면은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네.
이건 키에 맞춰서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네.
아, 저 질문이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저 카시트처럼 설정이 1번, 2번 이렇게 메모리가 가능해요?
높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 어떠세요?
네, 지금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세트 1번 한번 눌러주십시오. 자, 이제 바꿔볼게요.
네.
일단 랜덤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바뀌었나요?
네, 바뀌었어요.
네, 세트 2번 한번 눌러주십시오. 자, 1번 한번 눌러주십시오.
왔어요.
아,
네, 이게 높이까지도 조절이 됩니다. 유튜브 이렇게 넣을게요. <laughs> 자, 됐고, 자, 다른 거는 설정 잡았고, 실내 조명도 색깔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색깔은 보시면
Ambient light 몇 가지 컬러예요?
얘가 보시면 생각보다 많아요.
와, 엄청 많다.
뭐 이런 색도 있고요.
와, 이 색감이
와.
네.
유튜브로는 잘 안 당기네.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다.
아, 그렇죠.
네.
이 카메라가 잘 안 당기죠. 보통 보라색 많이 하셔서 보라색 해드렸는데, 그죠?
보라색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와, 근데 이 색도 예쁘다.
이 색.
네, 괜찮네요. 그리고 요것도 이쁘던데, 하얀색도
와,
오, 이것도
약간 근데 왠지 눈 아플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무슨 색으로 해드릴까요?
좋다.
저 그 맨 아래에 코랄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오, 이것도 이쁘네. 네.
이 좋다. 사용하시기 좋은 색깔로.
괜찮네요. 이렇게 할까요?
보라색으로 가겠습니다.
보라색이요? 두 분 너무 안 맞는데요?
아, 보라색으로 해주세요.
<laughs> 아니, 처음에 해주셨을 때 이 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두 분 되게 재밌으시죠, 사실.
진짜?
네, 맞아요.
그죠?
어떻게 하셨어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주행 설정에 들어가면 이것도 잘 아실 것 같은데, 어시스턴트 이제 안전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방에 추돌 이제 브레이크까지 잡아주는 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차선 혹시나 넘어가면 가운데로 도와주는 조항 기능이 있고요. 근데 혹시나 이제 깜빡이 잘 안 켜시고 차선 변경하는 경우가 생기면 얘가 강제로 해버려요.
음,
놀라실 수 있는데 이제 힘으로 밀고 딱 하잖아요. 그래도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습관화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그리고 측면, 요거는 보통 시내에서 30km잖아요. 요건 시내에서 보통 쓰실 거고요.
30km.
네, 만약 30km 밑이면은 조향 간섭 안 도와줍니다.
그렇죠. 네.
네, 조심하셔야 돼요. 비상정지 요거는 혹시나 뭐 예전에 뭐 연예인 이렇게 엑셀 밟아서 쫙 갔던 경우 있죠.
어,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것 같은데, 반대로 다른 경우는 뭐 급발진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방어를 해주는 것 같아요. 주차나 이런 것도 다 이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안전거리, 이건 반자율 주행 쓰실 때 보통 많이 쓰실 건데, 원래는 여기 핸들에 붙어 있었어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핸들에서 없어지고 여기서 설정할 수 있는데, 요거를 좀 자주 쓰실 거잖아요.
네.
그러면 요거를 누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단축키로 할 수가 있어요.
아, 단축키로 추가.
해드릴까요?
네.
누르면 위에 나오죠. 우리 핸드폰 위에서 쓸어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어,
바로 가는 거야.
네, 이렇게 많이 쓰시는 거를 누르고 있으면 저장이 됩니다.
오. 너무 많아서 나는 다 쓰지도 못하겠다, 기능을.
바꾸고 바꾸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기능이 대박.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거의 다 했습니다. 이것도 크게 보실 건 없고, 저 이렇게 좀 대충 하는 것 같다고 해서 저 평가 주실 때 빵 좀 주시면 안 돼요?
예.
<laughs>
자기 이미 많이 알잖아, 그지?
아니요.
저는 빨리 보내드리기 위해서.
네.
설명 더 듣고 싶으면 얘기해, 자기야.
아니요, 나. 네, 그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어가지고요.
충분히 아시죠?
외웠어요, 거의.
이미 왔어.
<laughs> 여기 밑에도 아시죠?
네.
말 그대로 미디어는 그 음악 관련이나 핸드폰 관련해서 하고, 이거는 이제 뭐 연락처나 이런 것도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는 순정 내비가 되는.
아, 그냥 어디 거예요? 티맵 뭐 이런 거예요?
요거는 위성에서 티맵을 봤는데 맵은 BMW 맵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얘를 잘 활용하시잖아요?
아, 네.
진짜 좋아요.
왜요?
이게 되게 좋던데?
진짜 좋아요. 대박이에요.
그 증강현실
어,
맞아요.
내비 봤는데 되게 좋더라.
맞아요.
아, BMW 맵.
얘가 적응을 하면은 진짜 티맵, 우리 뭐 카카오맵
네.
어,
못 이겨요. 얘가 최고예요.
어,
사용해 보셨어요?
네, 대박이에요. 근데 거리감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저도 한번 사용해봐야겠다.
그래서 항상 헷갈리는데 그것만 눈에 익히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보통 이걸 쓰시겠죠? 이건 티맵 저장돼 있습니다. 그대로.
음.
그리고 네이버 맵이 지금 아마 저장이 돼 있으시면 네이버 맵은
네이버 맵도 있나요?
우와, 이렇게 되는구나.
아, 아, 있다.
네, 요거
아, 제 핸드폰에 따라서 이렇게.
어, 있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 다른 거는 my mode는 이제 우리 그 모드 있죠, 모드.
와우.
아, 주행 그 모드인가요?
네, 주행 딱 누르면 네, 퍼스널.
음.
영어 잘하시죠?
퍼스널.
저 영어 잘 못하니까 <laughs> 이해해주세요. 스포츠, <laughs> efficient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더 굴리긴 하는데 잘하시는 분 앞에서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efficient가 되게 좋은 거는 혹시 동승자 많이 있거나 몸이 피곤할 때 있죠. 요거 한번 써보세요. 왜냐면 탄력주행이 되게 좋아져요.
탄력주행이요?
네, 그래서 원래는 엔진 브레이크 잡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동승자가 힘든 거거든요.
음.
근데 요걸 쓰면은 되게 먼 거리 도착하셨을 때도 되게 피로감 덜 하실 거예요.
음. 아, 그럼 저희 이제 이거 타고 여수 장거리 갈 건데 어떤 모드로 타면 좋아요?
네, 네, 요걸로 쓰셔야죠.
아, efficient.
그리고 두 분이서 이제 혹시 가다가 싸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열받으면 스포츠 쓰시면 돼요.
아, 바로 가서.
<laughs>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 됐고, 이제 여기 요거는 무선 여기 한쪽만 됩니다. 네,
어디, 왼쪽에?
왼쪽.
예, 이쪽만. 네.
그냥 한쪽 맞니?
여기는 그냥 예, 네.
아, 그냥.
예전에는 여기 그게 있었어요. 온도에 따라서 통풍이라던가 열선을 자동으로 켜주는 게 있었는데 지금 그게 없어졌어요.
아, 네네네. 아, 없어졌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오토로 해놓으시면은
어.
이것도 약간의 온도에, 외부 온도에 따라서 이 시트라던가 이제 요 핸들 열선을 자동으로 켜줍니다. 밖에가 추우면.
아, 오토로는요?
네, 이게 근데 일반 모드, 오토가 아닌 모드라면 안 켜줘요. 네, 요거는 알고 계시면 좋아요. 다 되셨습니다. 아, 요거 해야지.
네.
자, 이따 할 거예요.
어, 우리 번호판 딱 붙이는 거 안 해?
요거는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제 요것도 어떻게 보면 기계고 좀 오래 쓰시려면 이제 관리가 필요해요.
네.
그래서 맨 밑에 보시면 시스템 설정 들어가서 맨 밑에 보시면 초기화가 있어요. 녹화 파일 지우기.
어.
요거는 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세차하고 나서 하시겠죠? 습관화를 하시면 되게 오래 잘 쓰실 거예요. 네, 민망하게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많을 것 같아서 지운 겁니다. <laughs> 다 됐고, 카메라 설정, 녹화 기능 설정하고 주행하실 때 상시 녹화로 해놓을게요.
네.
네, 이렇게 하고 충격 감도는 이제 중간으로 해놓고 앞뒤로 2분인데 3분으로 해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주차장 보통 지하 주차장에 있으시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레이더까지 켜놓고, 레이더는 요게 단계가 보시면 가까이, 멀리, 중간, 멀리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는 1단계로 가까이 있는 것만 찍게.
음,
멀리 있는 거 찍으면 에너지가 소모가 많이 되니까. 그리고 충격은 예민하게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음. 아, 뭐 주차 상시로 되는 거예요?
네, 다만 얘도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운전을 안 하면 얘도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서 평균 뭐 하루에 1시간 또는 30분 정도 하신다고 하면 얘가 주차 중에 얘가 한 10시간에서 한 15시간 안쪽에는 될 거예요.
할만해요.
다만 네.
우리는 맨날 타고 다녀야 된다 소리네.
<laughs> 다만 얘가 에너지가 앞에 있는 걸 다 찍고 많이 찍는다 그러면 얘가 금방 소모가 되겠죠.
음,
그래서 그게 단축이 될 거예요, 시간은. 다 되셨고요.
하이패스는 어디 있나요?
하이패스는 여기 보시면 누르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위에 천장에 붙어 있습니다.
네, 카드 끼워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다 됐고요. 저희 테이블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 비닐 다 제거하실 거죠?
네.
네, 제가 이따 제거해 드릴게요. 핸드폰 챙겨 가셔야 돼요. 네.
그럼 뭐 확실해?
저도 닦다 보면은 이게 열심히 닦았다고 하는데 놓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laughs> 네. 아, 이쁘다.
나 타고 가면 어떡해?
뭐야, 왜 타고 가?
자, 우리 진행간에 되게 스토리가 많긴 했습니다. 차 구매하시기 되게 힘들죠?
네, 네.
어떠셨어요?
느꼈을 때, 아, 왜 이렇게 내가 차를 힘들게 사야 되나.
네. 네.
그냥 딱 정해진 가격에 팔면 그냥 뭐 믿을 만하게 보이시는 분한테 가서 사면 참 좋을 텐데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게 힘들더라고요.
네.
여기서 하면은 또, 예, 이렇게 나오고 또 갑자기 말을 바꾸시는 경우도 있고 또 겪지 말아야 될 것 같았는데 원래는 다른 분한테 할 뻔도 했는데 거기서 문제 있는 차를 좀 배정을 하는 바람에 또 그 신뢰를 잃으니까.
금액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또 이렇게 나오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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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금액적인 게 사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딱 정해져 있으면 좋은데 정해져 있는 건 맞아요. 다만 영업하는 방법이 좀 다른 것 뿐이고, 이전에 제가 기억나는 게 저 찜질방에 있을 때 연락 주셨었거든요.
어, 맞아요.
그때 저도 정신없이 통화는 했지만 이제 집에 와서 이제 하루 이틀 전인가? 그때 이제 계약하신다고 하셨을 때 이제 제가 드렸던 말하고 이제 우리 고객님이 이제 제가 드렸던 게 또 기억이 가물가물하잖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다시 한번 짚어주셔가지고 저도 그걸 좀 최대한 좀 노력을 좀 했고요.
맞아요.
네, 금액은 진짜 너무 잘 사셨어요.
음. 맞아요.
지금, 네, 네, 지금 역시도 이게 원래 월말이나 이럴 때 더 잘 된다고 하잖아요.
아, 알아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런 거는 차가 남았을 때, 이게 차가 뭐 예를 들어서 색깔이 이렇게 잘 안 팔리는 색이 있다, 예를 들어서 예, 재고 남았을 때 그런 게 좀 할인이 좀 잠깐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흰색의 브라운이잖아요.
예. 아, 재고가 남았을 때.
요거는 정말 조금 할인 안 해줘도 되니까 좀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살 수도 있는 차인데 너무 잘 사셨어요.
음, 맞아요. 너무 빨리 출고해 주셔가지고 이게 또 크죠.
네.
계속 옆에서 빨리 받고 싶다고.
저는 원래 가격이 더 중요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네, 네,
근데 한번 차를 실제로 보고 나니까 이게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안 받으니까 막 자꾸 하루 종일 보게 되고 뭐
네. 네.
맞아, 웃겨 죽겠어,
네.
찾아보고 유튜브 보고
진짜.
네.
막 애가 닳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
빨리 받아버리자.
빨리 받는 게 낫겠다.
맞아요.
팀장님이 제일 빨리 나오게 해주시고 해가지고 또 그리고
아, 감사합니다. 네.
제일 딱 뭔가 신뢰가 되는 그렇게 보였어요.
네. 아, 제가 그 잠깐 중간에 그것만 아니었으면 완벽했을 건데, 네, 제가 그것도 진짜 왠지 정신없이 전화를 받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은 좀 저도 좀 수정을 좀 잘 하고 싶었고 좀 결과를 좀 만들고 싶어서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그쵸. 음, 음,
감사합니다.
네, 잘 돼서
네,
맞아요.
좋습니다. 저희는 기분이.
차 진짜 안전하게 잘 타시고 이 차로 인해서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네,
음,
네.
다음에 소개해 주실 분 있으시면 꼭 한번 해주시고
음.
예, 당연하죠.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 중고차 샀으면 이런 재미도 없어.
그치.
맞아요.
아니, 와이프가 첫 차를, 원래는 얘 벤츠를 좋아했거든요.
네. 네.
아까 맞아. 얘기 드렸어.
그래서 저는 당연히 벤츠를 살 줄 알았는데, 시승을 해보더니 그냥 바로, 아, 이건 무조건 BMW다.
네. 원래는 그게 실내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성분들이 진짜 거기 정신 못 차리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24일.
이번에 저희 실내 ambient light가 또 잘 나와서
맞아요.
실내가 예쁜 것 같아요.
네.
음. 아니, 근데 요새
솔직히 벤츠에 밀리지 않는데?
네.
주변에 우리 회사 오늘 다 막, 저 이제 퇴근하는데.
리모컨 키 안 봤는데 이거 <laughs> 작동되는지.
아, 그래?
아, 그 이따 나가시면 한번 해보시죠.
어.
예.
회사 퇴근하는데 사람들이 다 막 부럽다고 막 그랬어.
이거 본인 저거시면. 이게 우리 5 시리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거기에 색깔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쵸.
흰색 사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요? 아, 맞아.
네, 못 사요.
그니까 살려니까 막 대기가 막 다 너무 길더라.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거리에 있는 거 흰색보다가 나는 그 색깔 많이 본 것 같아. 카본 블랙이랑 브루클린 그레이.
네.
흰색은 한 번밖에 못 봤고.
근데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래서 흰색은 나중에 판매하실 때도 금액을 더 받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할인이 뭐 이렇게 뭐 얼마다 600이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음,
음.
500을 받아서 사는 이유가 나중에 중고차로 100만 원 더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게 약간 있어요.
음.
음,
어쨌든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실까요?
네.
얼른 보내드려야지.
네. 그러니까 피곤해 죽겠다.
<laughs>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는데요?
어.
저 오늘 사실은 제가 오늘 너무 부끄럽게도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 맞아.
저도 지금 날밤 새고 왔어요.
<laughs>
지금 날 꼴딱 새고 와가지고 상태가.
차 짐 실으시고요. 제가 차 나가기 쉽게 좀 차를 빼드릴게요.
이런 걸 넣으면서 공간감도 한번 보여줘.
좋네요.
이거 잠깐만.
아, 정리 무겁죠?
제가 했습니다.
네. 와, 이거 엄청 큰 거네요.
네, 이게 캐리어가 거의 두 개여가지고.
오.
아, 고장났어.
이게 안 들어가 확실히.
지금 이미 골프백 한 개 들어가고 선물 주신 것도 들어가고 캐리어 2개 넣었는데도 공간이 여유가 있네.
오, 좋네요.
아, 안에가 더 많아 지금. 안에.
이게 되게 깊어요.
공간이 많이 남아있어.
깊어서 이게 그리고 BMW가 타 브랜드랑 좀 다른 게 요 높이가 되게 높아요. 이 높이가, 위아래 높이가.
아, 위아래 높이가요?
그래서 뭐 캐리어 같은 거나 아니면 그 아이스박스 이런 것도 되게 잘 실릴 거예요.
그렇죠.
되셨습니다.
그냥 꽉 눌러.
우리 그러면 오손도손 두 손 모아서 같이.
아, 괜찮아요. 자기가 해.
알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내가 기억하길 다행이다.
자, 이거 금색이에요.
와.
네, 24K. <laughs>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아, 근데 번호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야, 번호가 너무 마음에 들어.
번호도 그러니까 진행된 게 다
내 이름도 끝에 주는데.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따가, 네.
찍고 있었는데 남편이 방해해가지고 망했어요.
괜찮아요. 제가 이따가 가시는 모습도 제가 이쁘게 찍을게요.
아, 네.
비닐 제거 좀 해드릴게요.
네.
<laughs> 모카 이쁘죠?
네, 못 봤어요.
대박이죠? 와, 이제 또 헤어지려니 또 아쉬운데 다음에 재구매할 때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
재구매할 때 꼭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네. 최고.
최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요거 창문 빼드릴까?
네.
그래도?
이제 내려도 되죠?
네.
네.
닫아드릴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겨울이잖아요. 실내에 있다가도 나오면 이제 그 라이트에 습기가 좀 타요. 요거는 다 나중에 없어지고 자리 잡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출고 잘 드렸습니다. 아, 5 시리즈 요즘에 좀 많이 핫합니다. 차 정말 좋고 평가가 좋으니까 혹시 차 시승이라던가 아니면 좀 차에 관련해서 이제 견적이라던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편하게 말씀 주십시오. 네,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